닥터시완 채널에 다소 뜬구름 잡는 듯한 다이어트 조언을 보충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다이어트 식단을 연예인들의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아이유의 다이어트 식단. 일단 아이유씨의 키 체중이 이천십이 년도 방송에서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. 키가 백육십일 점 칠, 체중이 사십사 점 구 킬로그램, 그래서 비엠아이가 십칠 점 일칠. 아, 아이유씨 정말로 말랐어요. 의학적으로 저체중이시죠. 저는 아이유씨의 아재 팬이지만 의사라서 어쩔 수 없이 무미건조한 조언 한마디 드리겠습니다. 아이유씨 살 조금만 찌셔야겠습니다. 대략 한 삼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요. 자, 그럼 이렇게 날씬하다 못해 의학적 저체중인 아이유씨의 다이어트 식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침 식사, 사과 한 개, 끝! 이 정도 사과라면 이백오십 그램, 백이십오 칼로리. 점심 식사, 고구마 두 개, 끝! 이 정도 크기라면 이백 그램에 이백육십 칼로리. 자, 그럼 저녁 식사입니다. 단백질 쉐이크 한 컵, 끝! 칼로리는 제품에 따라 천차만별이겠지만 대략 백삼십 칼로리, 단백질은 이십오 그램. 자, 그래서 아이유 다이어트 식단 하루 총 칼로리는 오백십오 칼로리, 단백질은 이십팔 그램. 이 정도 감이 잘 안 오시죠? 칼로리로 따지면 대략 라면 한 개 정도 되고요. 단백질은요, 체중 육십 킬로그램의 사람이 다이어트를 하신다면 하루에 권장드리는 섭취 단백질량의 절반도 채 못 미치는 양입니다. 자, 그럼 평가 들어갑니다. 아이유 다이어트 식단의 장점, 아주 간단하네요. 인터넷에서 단백질 보충제만 한 통 사시고 나면 사과, 고구마야 아주 구하기 쉬우니까요. 그리고 굶는 것보단 낫습니다. 식사 시간이 아주 짧아서 좋겠습니다. 끝. 단점, 너무너무 저칼로리예요. 단백질 섭취량도 정말 부족하시고요. 이런 식으로 계속 드시다가는 백 퍼센트 변비 오고 백 퍼센트 얼마 못 가서 때려치게 됩니다. 그 이후엔 폭식. 만약 이런 식으로 초저칼로리 식단을 통해서 갑작스레 살을 빼셨다면 그 뺀 살을 유지하는 것이 이 다이어트 과정보다 훨씬 더 힘듭니다. 어떻게든 빼는 건 쉬운데 지켜내기가 더 어려운 식단이랄까요? 총평! 이 아이유씨 하루 분량의 식단을 한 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바쁠 때 아침에 드시면 괜찮겠네요. 그리고 사과의 여러 좋은 성분들은 보통 껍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. 사과를 깨끗하게 잘 씻어서 껍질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정말 이렇게 한 끼를 드신다면 사과 대신 잎채소로 바꿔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단백질 파우더는 정말로 급할 때 단백질 공급용으로는 좋습니다. 하지만 포만감이 그리 오래 가진 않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 달걀, 소고기, 돼지고기, 기름 적은 부위, 그리고 닭가슴살, 생선, 이런 단백질이 풍부한 실제 음식으로 바꿔 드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의 요약, 아이유는 극한 직업이다.